뉴스브리핑 제작에 도움 주신 분들입니다. 경험과 실적이 증명하는 김효지 부동산 전문인.
절세의 지혜를 나눠드립니다. 이상회계법인.
당신의 편에서 보험사를 상대해주는 제이슨 문 손해사정사.
한 곳에서 시작되는 안정된 미래, 선우앤선우 종합보험.
50불 이상 주문하면 무료로 배달합니다. 케이터링의 명가 참사랑.
20년의 경험과 실력과 노련함, 우리들 척추신경원.
학자금과 대학 입시 상담은 AGM Institute.
홍성구의 뉴스브리핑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로컬 소식입니다. 코로나19 경기부양법안에 따른 현금 지원금이 거의 대부분 은행 구좌에 자동 이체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연방국세청 IRS는 어제 결제 여부와 얼마가 결제됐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웹사이트를 개설했습니다. irs.gov 웹사이트에서 Get My Payment로 찾아가면 되는데요. 자신의 Social Security 번호와 생년월일 및 주소를 입력하면 간단하게 언제 어느 은행 구좌로 입금됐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세금 신고를 안 해서 누락됐다거나 사회보장급여를 받지 않은 사람은 국세청 웹사이트에서 Non-Filers Enter Payment Info Here를 찾아 들어가 자신의 온라인 계정을 만들고 직접 예금계좌 정보를 제출하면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어제 백악관 브리핑에서 미국을 하루속히 재개하기 바란다며 오늘 오후에 새로운 가이드라인을 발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봉쇄 완화 조치를 내놓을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사회적 거리두기 지침이 끝나는 5월 1일부로 경제 재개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전망이 있어 왔는데 트럼프 대통령은 최대 29개 주가 5월 1일 이전에 문을 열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고 CBS 방송이 보도했습니다. 데보라 벅스 백악관 조정관은 어제 브리핑에서 9개 주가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말해 트럼프 대통령의 입장에 힘을 실어줬습니다. 적어도 9개 주는 5월 이전에 먼저 개방될 가능성을 시사한 것입니다. 각 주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일단 상황이 안정적인 주들이 먼저 단계적으로 경제활동을 다시 시작하게 될 전망인데요. 대통령은 이 문제를 마이크 펜스 부통령 및 각 주지사들과 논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일각에서는 경제를 죽이느냐 생명을 죽이느냐의 선택을 해야 한다면 경제를 살리는 것이 좀 더 덜 악한 선택일 것이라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인디애나주의 연방 하원 의원인 트레이 홀링스워스가 한 말입니다. 이와는 반대로 섣부른 개방은 2차 파동을 가져올 위험이 크다며 반대하는 목소리도 거셉니다. 정부에서 참고하는 예측 모델 역시 5월 말까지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시한다는 조건에서 계산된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현 상태를 더 연장해야 한다는 주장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에 대해 트럼프 대통령은 그 예측 역시 주마다 다르다고 주장했는데요. 오늘 대통령이 내놓을 새로운 지침에 어떤 내용이 담길지 주목됩니다.
코로나19 사태가 장기화할 것으로 우려되는 가운데 연방정부가 매 10년마다 실시하는 인구조사 센서스 실시 기한도 추가로 연장됩니다. 센서스는 우선 온라인, 전화, 우편을 통한 직접 응답 기간을 갖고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하게 한 뒤에 제출되지 않은 가정과 응답 내용이 부족한 가정을 대상으로 가정방문 설문조사를 실시하는데요. 당초 7월 31일까지 할 계획이었던 조사기간은 10월 31일까지로 연장됐고 가정방문 설문조사는 5월 13일 시작하려던 것을 8월 11일로 변경했습니다. 아직 센서스에 참여하지 않으셨다면 www.my2020census.gov에 접속하셔서 질문에 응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애틀란타 한인사회에 마스크를 만들어 후원하는 모임이 조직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일명 마후모라는 이 단체는 애틀란타 프라미스 교회에 베이스를 두고 재료 준비, 재단, 가봉, 포장, 후원 등으로 팀을 구성해 운영되고 있습니다. 소통은 밴드를 통해서 하고 있는데요. 현재 40여 명이 가입돼 있습니다. 이들은 직접 존스크릭 에모리 병원에 연락해 병원 측이 원하는 마스크가 어떤 것인지 확인하고 필요에 맞춰 마스크를 제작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필터를 교체할 수 있는 형태의 천 마스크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한국에 주문한 필터가 이번 주말 도착하면 다음 주 초에 마스크 500개를 존스크릭 에모리 병원에 전달할 계획입니다. 마후모가 마스크 제작에 필요한 천, 와이어, 그리고 인력까지 모든 과정은 기부를 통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마후모 모임에서 활동하고 있는 김민정 씨는 미국에서 필터를 구입해야 하는데 비용이 들어가는 일이라 후원의 손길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한인 부부가 이끌고 있는 애틀란타의 난민구호단체 리제너레이션 무브먼트가 어제 215개의 마스크와 치아 위생 제품을 난민 학생들에게 전달했다는 소식입니다. 코로나19 여파로 난민들은 더 힘든 시간을 보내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리제너레이션의 깜짝 선물에 난민 학생들은 함박 웃음을 지었습니다. 이번 활동은 애틀란타 세사모와 존스크릭에 있는 사랑이네 치과의 후원으로 이루어졌는데요. 리제너레이션의 김종대 대표는 세월호 참사 6주기를 맞이하는 이때에 애틀란타 세사모 회원들로부터 난민 학생들을 위한 마스크 후원을 받았다며 참 뜻깊은 후원에 마음이 먹먹했다고 전했습니다. 한인 경제를 살립시다.
한인 경제를 살립시다.
음식 주문 투고와 배달을 통해 지금의 힘든 시기를 함께 뚫고 나아갑시다.
이 캠페인은 미 동남부 한인 외식업협회가 함께합니다. 지구촌 소식입니다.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코로나19 확산에 따라 도쿄도 등 7개 도부현에 발령했던 긴급사태 선언을 전국으로 확대하는 방침을 굳혔다고 16일 교도통신과 NHK가 보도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긴급사태 전국 확대에 앞서 이날 전문가들로 구성된 기본적 대처 방침 등 자문위원회를 열고 자문을 받는데요. 이 자문위에서 경제재생 담당상이 긴급사태를 전국으로 확대하는 내용을 설명했습니다. 자문위의 자문 결과를 보고받은 아베 총리는 국회 사전보고 절차를 거쳐 오늘 밤 열리는 코로나19 대책본부 회의에서 최종 결정할 예정입니다.
일본에서의 코로나19 누적 확진자는 9,717명으로 최근 일주일 동안 하루 평균 536명이 늘어났는데요. 이런 추세면 이틀 안에 한국보다 환자가 더 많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핀란드가 세계보건기구 WHO에 대한 추가적인 자금 지원을 할 것이라고 페카 하비스토 핀란드 외무장관이 밝혔습니다. 핀란드 정부는 WHO에 550만 유로 수준의 지원을 하게 되는데요. 거기에 코로나19 대응에만 100만 유로를 추가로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이 같은 움직임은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WHO에 대한 자금 지원을 중단하겠다고 선언한 이후에 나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WHO의 잘못된 대응이 코로나19의 세계적 대유행으로 이어졌다면서 WHO에 대한 자금 지원 중단을 지시했다고 지난 14일 밝혔는데요. 하비스토 핀란드 외무장관은 미국의 이번 결정에 대해 큰 차질을 유발하는 조치라고 평가했습니다.
우주 패권을 둘러싼 미국과 러시아의 군비 경쟁이 속도를 높이고 있는데요. 존 레이먼드 미국 우주사령부 사령관은 러시아가 15일 인공위성 요격미사일 시험 발사를 진행했다며 이것은 우주 공간에서 미국이 직면한 위협이라고 했습니다. 러시아의 이번 시험은 미국을 비롯해 러시아와 중국 등이 지구 저궤도 및 달 인근에서 군사태세를 강화하는 가운데 나왔습니다. 미군 당국자들은 우주가 점점 더 중요한 전선이 될 것으로 관측하고 있는데요. 미군은 미사일 발사를 감시하고 병력을 추적하는 것뿐만 아니라 발사체를 유도하는 우주 장비를 활용하는 등 지상작전을 결정하는 데 위성에 점점 더 많이 의존하고 있어서 러시아의 미사일 시험이 매우 신경 거슬리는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전문가들은 위성 요격 미사일이 목표물을 산산조각 내면서 다른 물체가 충돌할 수 있는 파편 구름을 만들기 때문에 지구 궤도를 도는 다른 발사체에까지 연쇄 반응을 일으킬 수 있다며 우주 공간에선 위험 요소가 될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한국 소식입니다. 21대 총선 100% 개표 결과 더불어민주당이 163석을 차지하고 비례대표 정당인 더불어시민당이 33.35%를 받으면서 17석을 더해 총 180석의 의석을 확보해 역대급 슈퍼여당이 탄생하게 됐습니다. 미래통합당은 84석을 얻었고 비례대표 정당인 미래한국당이 33.85%를 받아 19석을 더해 총 103석을 확보했습니다. 정의당은 지역구에서 심상정 대표 한 명만 당선됐지만 비례대표 정당 투표에서는 9.67%를 받아 의석 5개를 더해 총 6자리를 확보했습니다. 그 외에 국민의당과 열린민주당이 비례대표로 각각 3명의 국회의원석을 받게 됐고 무소속 출마자는 5명이 당선됐습니다. 민주당의 이해찬 대표는 선거 승리의 기쁨에 앞서 무거운 책임감을 느낀다며 코로나19의 국난을 모범적으로 극복하고 서민생계, 국가 경제를 위협하는 위기에 선제적이고 적극적으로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통합당 김종인 총괄 선대위원장은 통합당의 변화가 모자랐다는 것은 인정한다며 야당도 변화하라는 명령으로 받아들이겠다고 말했습니다.
최근 북한을 방문했다가 평양 호텔에서 30일 동안 격리 생활을 했던 일본 조총련 기관지 조선신보의 로금순 기자가 유튜브 채널을 통해 체험담을 털어놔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로 기자는 작년 9월 초부터 올해 3월 9일까지 북한에 체류했다는데요. 북한은 1월 24일 국가비상방역대책을 가동하고 긴급조치를 취했고 입국한 외국인과 해외 동포에 대해 평안남도 평성시의 격리시설로 이동시켜 격리 생활을 하도록 했다고 전했습니다. 로 기자는 평양호텔 격리 중에는 외출할 수 없었고 하루에 3번 발열 검사를 받았는데 검사 결과 체온이 섭씨 37.5도 이상으로 나오면 평성시의 격리시설로 이동해야 했다고 밝혔습니다. 로 기자는 마스크가 없으면 버스도 못 타고 상점에도 못 들어가고 사무소에도 못 들어간다며 그렇게 엄하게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공항철도 민원인들의 폭행과 욕설, 부당한 요구 등으로 역무원과 콜센터 직원들이 피해를 보는 사례가 잇따르자 악성 민원인들로부터 직원들을 보호하기 위해 감정노동자 보호 절차, 악성 민원 사례별 대처법, 자가감정관리법 등을 담은 감정노동자 권리보호 매뉴얼을 제작했다고 연합뉴스가 보도했습니다. 공항철도 콜센터에서도 민원인의 언어폭력으로 상담사들이 피해를 보는 사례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 매뉴얼에서는 고의성, 상습성, 과도성 등 악성 민원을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정해 직원들이 관련법에 따라 합리적인 해결 방안을 제시하고 원칙에 따라 단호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별 이유도 없이 아무한테나 화를 내고 난동을 부리는 행태는 하루속히 우리 사회에서 없어지도록 모두가 함께 마음을 모아야 할 일인데요. 선진국 대열에 들어선 국가 위상에 맞는 시민의식의 성숙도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2020년 4월 16일 세월호 참사 6주기에 보내드린 홍성구의 뉴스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